초공간 얼음구형 입구. 양치! 자, 빨리 가자! 빨리 할 거 하고 돌아가자. 이대로는 감기 걸릴지도 몰라. 감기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그래도 시간은 별로 없네요. 빨리 가요. 자, 다시 저장하고. 우리들에겐 요리 역할이 있어. 맨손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센 척 저러연? 아, 미안. 오지마. 왼쪽 먼더. 먼더는 뭐야? 아씨. 금속 배트. 쓰나? 다 맞아, 씨. 퉁퉁이 다 맞냐? 어떻게? 하긴 내가 못하는 거지. 아! 여기 어렵네, 님들. 여기부터 짱 어려워짐. 그러면은 순서 교체해서 히사시타 쓴 다음에 장비를, 어차피 스킬이 연사니까 예, 권총으로 상대합시다. 네가 나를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리듬 보소. 아, 니들이 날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멍청이들아. 잘못했어! 잘못했다고. 이거 뭐지? 갈베스는 선인이야. 그래, 아무 글자가 없다. 니콜라스는 악인이야.
그렉은 악인이야. 그렉이 악인이라고? 그렉이 얘였나? 갈베스는 선인이고 니콜라스는 악이고. 니콜라스가 어딨어? 난 선인이야. 그래, 이건 필요없어. 베르다 아서는 선인이야. 그렉은 악인이야. 그럼 그렉이겠네. 아무것도 없네? 헐, 두 명은 선인이지만 네 명은 악인이래. 악인은 거짓말을 한다. 선인은 진실만을 말한다. 그래서 어쩌라고? 선인 두 명을 말하라고? 잠깐만. 선인 두 명이라. 나는 선인이야. 니콜라스. 니콜라스는 악인이야. 갈베스. 갈베스는 선인이야. 펄킨. 아이, 논리. 그러면은 그렉과 나는 선인이야. 한 명째. 니콜라스. 그렉. Good. Good job, baby. Oh my god, damn! 아, 또 열쇠 구하러 가야 돼? 아, 님들 또 열쇠 구하러 가야 돼. 피하고, 피하고. 제일, 아이템을, 오케이. 미안해! 잘못했다! 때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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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저기. 나의 신컨을 보여주지.
<laughs> 매그넘 얻었냐고요? 매그넘 못 얻었음. 어디 있는지 몰라. 때리지 마마, 때리지 마마, 때리지 마마, 때리지 마마, 때리지 마마, 때리지 마마. 바이. 야, 나중에 한 3000년 뒤에 오면 땡 해줄게. 알겠지?
가 나대지 마, 이씨. 뒤질라고 이씨.
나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아, 좋았어.
대헷.
완전 잘하지? 초 잘하고 있어. 저건? 너 이건가? 블루 카드키를 얻었습니다. 드디어! 좋아, 빨리 돌아가자. 생각해보다 카드. 쉣. 미안, <laughs> 내 말 취소할게. 생각해보다가 내 말 취소할게. 이 녀석은 에이, 보스 등장인가? 마사가 두 마리? 에바다. 에, 두 마리나? 아, 에반데? 패턴 일단 보자고. 개빨라. 안돼! 장비 핸드건밖에 없어, 씨. 신컨! 신컨! 신컨이 간다! 야, 핸드건 탄창 없다, 야. 아이템. 스나이퍼! 스나이퍼 있군. 오케이, 스나이퍼로 가자, 이번에. 라이플, 샷건, 핸드건. 오케이, 스나이퍼로 가자고. 순서 교체. 아, 개 힘들어. 아.
아! 어! 아. 잠깐만. 죽였어. 한 마리 죽였고. 아! 샷건으로 해야 되겠군. 순서 교체. 샷건이 답이었구만. Good! 이 정도쯤이야. 된 건가? 아, 죽을 뻔했다. 문의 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건 지긋지긋해.
한 방에 깼어. 파티가 바뀝니다. 좋아. 뭐 이 정도쯤이야. 노비타, 레온, 도라에몽, 애슐리 파티.
준비는 다 됐어. 가자.
그래, 어떤 함정이 설치되어 있을지 모르니까 신중히 행동하자고.
뭔가 달라졌어.
에?
3일 전에 만났을 때와는 많이 달라. 행동도 생각도. 그때는 불안해서 눈에 떼지 못했는데 지금은 흉악한 적을 상대로도 용감히 맞서고 있잖아. 그것도 지금까지 무모한 도전과는 달라. 확실한 각오를 가지고 싸우고 있어. 나에게도 있었어. 너같이 뜨거운 의지를 가지고 있었을 때가. 벌써 몇 년이나 지난 일이지만.
아, 중2병이.
뭐 그래. 지금은 이런 일 얘기할 상황이 아니잖아. 빨리 웨스커를 때려잡자. 우리 미래는 직접 구해야지.
저장.
애슐리가 그거 쓸 수 있죠? 오케이.
응급처치. 장비. 핸드건. 핸드건이 제일 좋죠. 진구에게는 핸드건이 제일 좋습니다. 도라에몽 공기포. 압축한 공기를 발사한다. 오, 탄약 대신 장비자의 TPE를 소비한다. 특성 스킬이 뭐였지? 없네. 일단 저장하고요. 다시. 뭐야 얘. 저 뭐 들고 있는 거야? 전기토빙 저거? 오케이. 야, 이슬 왜 이렇게 커? 갈 수가 없네? 오! Grenade launcher! 좋아. 런처 얻었어. 런처 얻었어. 런처 짱 좋지. 피하기, 피하기.
헤헤, 다 잡아봐라.
오케이. 아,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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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여기 뭔가 있을 거야. 이쪽으로 가면 뭔가 먹을 게 있을 거라고. 그렇지.
하하, 동굴구역 최신부 열쇠를 가져갔습니다. 대헷대헷.
무빙 쩔어.
이게 바로 다이아몬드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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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그렇지. 다이아몬드 스텝. 미네랄 워터를 사용해서 스킬을 쓴 다음에 응급처치! 오케이, 다시 한번 저장하고 문을 열고 들어갑시다.
저건
오, 클론 레온. 멋진데. <laughs> 지가 지보고 멋진데래. 멋진데.
어떻게 하지?
신경 쓰지 않고 죽여. 내가 두 명 있을 순 없잖아. 플라라 가는 게 쓸모없다는 걸 놈에게 깨닫게 해주고 말이지.
문이 잠겼다.
가자!
아, 솔직히 이거는 까리하게 레온과 레온을 상대해야지. 까리하게 해야 된다고. 잠깐만, 이거를 그리고 잠깐만, 장비를 핸드건으로. 아, 야, 핸드건 탄약 없냐? Fuck that. Handgun 탄약 없잖아. 미안해, 잘못했어. 아, 잠깐만, 아이템을 써서. 아, 왜 이렇게 느려? 아, 순서 교체. 아, 개어려워. 어, 됐다. 오, 진짜네. 잠시만. 아, 개어려워 이거. 오늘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라에몽 앙앙앙 난 네가 정말 좋아 도라에몽. Fuck you. 아, 잠깐만, 잠깐만. 아직 때리지 말라고?
오! 님들! 컨 보소! 컨 보임 님들! 잠깐만! 컨 봤음 님들! 좋아 좋아 좋아. 한다 한다. 할 수 있어. 잠깐만, 스킬. 컨이 나오고 있어. 이제 깰 수 있을 것 같아. 고양이 로봇 회복 안 시켜 이씨. 아, 잠깐만. 아이템이 아이템 없네 이제. 아, 샷건 탄환 없어. 그렇다면 노비타, 너만 믿는다. Assault rifle. 아니야, 핸드건이야. 아, 핸드건 없잖아 탄환. Assault rifle을 사용해서 무기 툴을 없앤 다음에
노비노비타! 너로 정했다!
안돼! 아씨. 스킬 응급처치. 좋아 좋아.
아하! 깼다! 아하! 깨버려! 하하.
간신히 죽였어!
결국 가짜군. <laughs> 존내 많이 죽어놓고 가짜래. 한 4번 죽었나? 결국 가짜군. 존내 죽어놓고. 옐로 카드 키를 얻었습니다.
해냈다!
저희 아니나 데스키도 잘하고 있으려나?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야. 의외로 우리가 늦어서 다른 애들보다 하품하면서 기다리고.
모두라면 괜찮을 거야. 돌아가죠. 웨스커가 결필 뭐라는 거야? 이씨.
스킵. 네, 한글 못 읽으면 스킵.
이게 바로 너와 나의 눈높이, 너와 나의 클래스.
가드 슬래시! 문이 열렸습니다.
빨리 타자고. 인원 초과 되겠네. 중량 초과? 놈들이 여기까지 올 줄이야. 이제 결판을 내야 하는 건가? 기다리고 있겠다. 노비타.